세란토니오가 유베보네드 트레이드 해버린 토론토에서 역대급 통통 슛으로 랩터스의 구단 첫 우승을 안겨준 카와이 레너드. 허나 여전히 배가 고팠는지 오프시즌 폴조지와 함께 토론토를 떠나 클리퍼스에 합류하면서 지난 오프시즌 춘추디오 시대의 막을 연 장본인이기도 한데요. 폴조지의 카와이 레너드까지 리그 최고의 공수 겸장 둘을 보유한 클리퍼스는 옆집 르깔 레이커스와 함께 단숨에 강력한 우승 후보로 주목을 받았지만 안타깝게도 현실은 그리 녹록지 않았습니다. 클리퍼스는 2라운드에서 조기 탈락하며 기대 이하의 성적으로 시즌을 마무리하였지만, 카와이 레너드의 개인 성적만큼은 커리어 최고 수준이었는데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선 화려했던 레너드의 2019-2020 시즌 활약상을 가볍게 알아보려고 합니다. 올 시즌 카와이 레너드는 단축 시즌이긴 했으나 지난 시즌보다 3경기 적은 57경기로 성공적인 로드 매니지먼트를 보여주었는데요. 이번 시즌 야투 성공률 47%로 거의 50%에 육박하던 토론토 시절에 비해선 소폭 하락하였으나 데뷔 이래 가장 적극적인 공격을 전개하며 커리어 하인 시즌 평균 27점을 기록하였습니다. How about that shot the one hander from k Here's One -on -one. The flip. He gets the 그렇다고 혼자 보로그처럼 림만 바라봐 시 공격만 한 것도 아닌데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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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작년보다 무려 1.3개나 상승한 어시 숫자가 말해주듯 클리퍼스에서 레너드는 본인의 공격은 물론 동료들의 찬스도 봐주는 노련미 넘치는 플레이를 선보였습니다. Said... 물론 공을 잡고 있는 시간이 길어지다 보니 턴오브도 같이 증가한 건 오게티지만요. 리바운드는 평균 7.1개로 팀의 주전 센터인 주바치를 제외하고 팀내 가장 많은 리바를 기록하기도 했는데요. 압도적인 운동 능력이나 진념으로 리바운드를 잡는다기보다는 성실한 박스아웃을 통한 자리싸움으로 안정적으로 리바를 많이 잡아낸 레너드네요. <리바운드> 그 외에 공수 겸장 동료인 홀주주보다 많은 1.8개로 스틸 팀내 1위. Line, Leonard, right 득실 마진도 본인 커리어에서 가장 높은 8.4개를 기록하는 등 과거보다 공수 양면에서 경기에 적극적으로 관여하며 클리퍼스가 서부 2위로 시즌을 마치는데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하였습니다. To 이번 시즌 레너드의 가장 기억남는 경기들을 몇개 꼽아보자면 Welcome, 개막전부터 만난 역짐 르갈디오를 상대로 사코터를 압도하며 승리한 레이커스와의 시즌 첫 경기 said, like, of like? said, debut. Debut. 레너드의 35득점과 베벌리의 위닝 블락으로 승리한 크리스마스에 다시 만난 레이커스 경기 또한 재밌었고요 A 14-point opening period for Leonard. Rajon Rondo gets off the bench, most likely for one of the bigs. Leonard ties the game. Kawhi Leonard drills a three, and we're even at 101. Beverly all over him. Six seconds remaining. 무려 63%라는 야투 성공률로 시즌 하인 43점을 몰아치며 승리한 클리브랜드전 역시 훌륭했습니다. <목소리도> I'm not sure if this is dunk right now. 또, 어시스트 커리어 하이 동률인 10개를 기록함과 동시에 생애 첫 트리플 더블까지 찍으며 승리한 마이애미전 또한 올 시즌 레너드가 가장 빛난 경기가 아닐까 싶습니다. <목소리> Here's Kawhi for three. Good. 이런 활약을 인정받은 레너드는 2020년 올스타 주전은 물론 올 NBA 세컨드 팀에도 선정되며 정규 시즌 한정 클리퍼스의 첫 시즌을 성공적으로 마무리한 듯 보였는데요. 특히 올해 코비를 추모하고자 새롭게 개편된 특별한 울스타전에서 네로라는 각 팀의 슈퍼스타들 중 가장 많은 30점을 몰아치며 팀 르브론의 승리를 안겨주었고 그 결과 단한 번뿐인 2020 코비 브라이언트 어워드상을 수상하는 영광을 거머쥐기도 했습니다. Harden from the corner. Hits a three. And he knew he was due to make one. That's a down low. Oh, Just reverse by Anthony Davis. May have gotten fouled on it as well. Eight. Leonard with the pull-up. Yes. I'll tell you, it's interesting. The play calling now that sets Frank Vogel getting the ball in Kawhi Leonard's hand in these last few possessions. Three-battle B. 올스타전 MVP 선정과 더불어 그날 첫선을 보인 레너드의 시그니처 슈즈 더 카와이도 당시 큰 주목을 받았었는데요. 1819 시즌부터 레너드가 뉴발란스와 계약하며 옴니스를 신고 뛰긴 했지만 옴니스는 레너드의 시그니처 슈즈가 아니었습니다. 허나 더 카와이는 이름에서 느껴지는 것처럼 뉴발에서 나온 카와이의 첫 시그니처 슈즈라는 점에서 상당히 의미 있는 농구화인 있는... 전작인 옴니스보다 날렵해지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돌아온 더 카와이는 단순히 디자인뿐만 아니라 퓨어셀이라고 하는 뉴발 특유의 쿠셔닝 기술의 개선으로 살짝 단단하면서도 은근 부드러운 일명 외유내강적인 쿠셔닝을 보여주는 코와이완농 구화를 만들어 냈습니다. 개인적으로 반업을 했음에도 처음 신었을 때 다소 뻑뻑했고 신고 나서도 뭔가 강인한 것이 발을 감싸는 느낌이 들었으나 조금 신어 보니 접지나 쿠셔닝, 무게 등 모든 면에서 옴니스보다 좋아진 게 느껴졌고 무엇보다 화이트 베이스에 밝은 형광색 계열의 컬러 매치가 특히나 마음에 들었습니다. 현재 뉴발란스 공식 홈페이지에서 화이트, 블랙, 졸리 에디션 총3 가지 컬러로 구매 가능하며 제가 신고 있는 사이즈믹 모멘트 컬러는 11월 21일 선보인다고 하니 혹시라도 관심 있으신 분들이나 레너드 팬분들은 뉴발 홈페이지에 로그인하셔서 입고 알람 신청을 해놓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지금까지 레너드의 지난 시즌 활약상과 첫 시그니처 슈즈인 더 카와이 이야기를 간단하게 해봤는데요. 사실 레너드의 시그니처 무브까지 영상에 함께 담아보려 했는데 그럼 영상이 너무 길. 떨어질 것 같아서 오늘은 아쉽지만 이쯤에서 끊고 시그니처 무브는 다음 영상에서 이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